allfc.
킥복싱 챔피언 출신
30여 전에 가까운 선수들이거든요.
정말 베테랑 선수들 간의 대결인데요.
28세 금천 소미션 주짓수의 강석천!
아, 현란한 발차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강석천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레드코너
주특기는 역시 킥복싱과 주짓수고요.
네, 그렇습니다.
해병대를 제대하고 온 마찬가지 무에타이 챔피언 출신입니다.
치고찬을 주먹발만은 사용하는 룰이지만 사실 주짓수 기술도 중요하거든요.
김해 소룡체육관의
상대방 takedown
그렇죠.
송재완!
시켜서 상대가 움직이지 못하게 knee on belly나 마운트로 타서 상대를 괴롭혀야 되기 때문에 주짓수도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이에 맞서는 송재완 선수입니다.
지고찬 마이너스 65kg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주특기는 킥복싱이고요.
네, 멀리 김해 소룡체육관에서 운동을 하고 지금 해병대를 제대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만큼 또 이 군인 정신이 아직까지는 남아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네, 지금 강석천 선수의 28살, 송재완 선수 24살이지만 정신력과 아무래도 우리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참 기대가 됩니다.
자, 아무래도 체급 차이가 크진 않기 때문에 기술적인 면에서 오늘 경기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남자 치고차룰 65kg급 강석천 선수와 송재완 선수의 대결입니다. 우선 초반 탐색전 가볍게 잽을 한번 날려봤습니다.
강석천 선수 몸은 가벼워 보이는데 우리 송재완 선수는
어우,
아직 몸이 안 풀린 것 같긴 합니다.
예, 로우 킥.
네. 양 선수 섣불리 공격을 못하는 이유는 open finger glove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연속기 바로 나왔어요.
예, 그렇습니다. 킥복싱 경기나 무에타이 경기는 상당히 많은 전적을 갖고 있지만 open finger glove는 지금 두 선수 모두 첫 데뷔전이거든요.
자, 한번 붙었는데요. 우선 빠져나왔습니다. 틈을 노리고 있는데요.
아!
원투 주먹 맞교환.
송재완 선수.
Ducking 이후에 펀치.
강석천 선수가 공격을 할 때 송재완 선수가 지금 받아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다시 한번.
그렇죠!
자, 두 선수 모두 신중한 경기 운영을 펼치고 있는데요. 원투.
강석천 선수가 원투를 잘 날리고 있는데 지금
예.
영리하게 플레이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서로 난타를 할 경우에 누가 쓰러질지 모릅니다.
자, 발로 견제를 하고 있는데 레프트 라이트.
상대 펀치가 나올 때, 그렇죠. 상대 펀치가 나올 때 받아쳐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원투.
하이킥.
야, 지금 원투에 의해서 킥까지 계속되는 연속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정말 현란해요.
이런 컨비네이션 공격은 전적이 적은 선수가 경기를 하게 되면 바로 맞게 되는데 두 선수 모두 경험에서 나오는 이 회피 능력이 정말 뛰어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원투 잽 교환.
송재완 선수가 주먹에 지금 걸리는데요. 잽에 지금 걸리는데 ducking으로 피하면서 밀고 들어가서 펀치를 날려야 되는데, 백스핀 블로우.
아우. 자, 지금 백스핀 블로우.
백스핀 블로우도 백스핀 팔굽하고 마찬가지 맞으면은 상당히 많은 KO가 일어나거든요.
자, 한번 맞교환 붙었고요.
뒤 돌려차기까지 시도하는 우리 강석천 선수.
예. 아, 정말 엄청난 콤비네이션 보여줍니다.
그렇죠.
원투. 다시 한번 백스핀.
아우! 이건 무슨 송재완 선수의,
지금 무슨 상황이죠? 자, 그대로 이어지고 pounding까지.
이번 경기에 대한 뭐 필살기가 따로 있으셨나요?
이제 송재완 선수 인터뷰 한번 들어보시죠.
네.
갑작스럽게 시합이 잡혀가지고 많이 연습 못했지만 관장님이 평소에 하신 말씀 그대로 하고 또 뭐 바쁜데 또 오준 호진이 또 고맙고 예, 많은 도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뜨거운 힘찬 박수 우리 송재완 선수에게 부탁드립니다.